이제 오미자 꽃도 피고 지면서 너무 잡초가 많이 올라왔어요. 지금 신초하고 경쟁해서 오늘은 오미자 밭에 잔가지 제거해주고 또 풀을 뽑고 있어요. 며칠째 하고 있는데요. 한 열흘째 되는 것 같습니다. 밭이 많고 해야 될 일이 많고 일손이 부족해서 지금 부지런히 하고 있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네요. 이렇게 보면 가지 옆에 달린 잡초도 제거해주고 신초 다 제거해주면 이 영양분들이 전부 열매로 올라가게 되거든요. 그러면 올해 오미자 달리는 것이 좀 더 알도 굵고 품질이 좋아지기 때문에 몇 번 이렇게 풀도 제거해주고 옆에 올라오는 신초를 제거해주고 있어요. 이게 풀약을 치면 좋은데 그러면 사람들한테 안 좋아서 어쩔 수 없이 수작업으로 이렇게 일일이 풀을 뽑아주고 있답니다.